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여기는 호주의 시드니입니다. 시드니에는 왜 오게 됐는지, 또 시드니 여행은 저의 친한 동생하고 같이 여행을 하기도 했었는데 어떻게 또 그렇게 하게 된 건지, 그 여행에 대한 저의 생각 이런 것도 좀 얘기를 나눠봤고요. 그리고 오늘 영상에는 광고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너무너무 좋은 제품이니까 여러분들 광고 제품도 한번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호주 호텔메이트 바로 출발합니다. 출발! 빵! 제가 여기 두꺼운 털이 나거든요. 이런 분들 별로 없으시더라고요. 진짜 두꺼워요. 그리고 몸살 이슈. <laughs> 아휴, 저 이십 대 때 좀 많이 들었던 말인데 눈썹 털 좀 밀게요. 젊을 때 뭐 할 수 있으면 배낭여행을 해라. 많이 보고 많이 배우고 막 이런 얘기들 어른들이 막 하잖아요. 그러면 저는 그때 되게 집순이고 엄청 내향적인 사람이어가지고 어른들이 그렇게 어디 많이 나가서 배우고 듣고 해라 이러면은 아, 왜 이렇게 좀 뻔한 말을 할까? 그때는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제가 어쩌다 보니 자의 반 타의 반 직업에 떠밀려서 어쩌면 되게 좋은 조건이죠. 여행을 하면서도 수익을 낼 수가 있고 직업 덕분에 이렇게 애 둘을 데리고 막 여행을 하잖아요. 컨텐츠도 만들고 겸사겸사. 그런데 이렇게 또 몸살이 오고 막 그러잖아요. 이런 걸 보면서 왜 어른들이 젊을 때 여행을 할 수 있으면 많이 해라 라고 했는지 알 것 같다. 체력이 안 돼서 그런 얘기들을 어른들이 또 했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또 여기 호주 와가지고 trooper 분들도 진짜 많이 만났거든요. 의전원 공부하고 계신 분도 계셨고 어학연수 한 달 뭐 하고 계신 친구들도 있었고 부모님이 이민 와서 호주에서 일하면서 살고 계신 분들도 만났고 진짜 다양하게 만났거든요. 진짜 다양한 삶이 있다. 내가 알고 있는 거는 정말 요것밖에 안 되는구나. 이 생각을 또 여기 와서도 많이 합니다. 털 정리가 됐어요. 여행지 와가지고 어쨌든 좀 각질 정리나 이런 게 잘 안 되면 뭐가 많이 나잖아요. 또 막 어제도 못 씻고 잤어요. 몸살 이슈로. <laughs> 완전 진짜 기절. 지금도 막 온 팔이랑 여기가 막 다 쑤시네. 하, 나이 먹었어. 아몬드 로즈 워터. 각질 정리를 좀 잘 해줘가지고 여행지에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영상에 또 광고가 포함이 되어 있잖아요. 하지만 호주에서의 썰을 놓치지 않으리. <laughs> 이번 여행은 저희랑 되게 친하게 지내는 옛날에 다녔던 교회 동생 은지라는 친구랑 같이 다녔어요. 무슨 조합이야? 하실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실버라인이랑 열한 살 차이 나나? 저랑은 여섯 살 차이 나고 나이 차이가 꽤 나는데 여기 좀 바람 불고 건조해가지고 라네즈 크림스킨 이런 조그만 게 있더라고요. 여행 다닐 때 이런 거 완전 thank you지. 물 보습을 잘해줘야 촉촉해요. 오늘 라네즈 쿠션 광고 포함되어 있으니까 오랜만에 라네즈 세럼. 이것도 되게 좋아요. 한 두 통 다 썼던 것 같아요. 저희도 이번에 우리가 왜 친하게 됐지? 이런 얘기를 <laughs> 해봤거든요. 그래서 기억을 더듬어 보니까 교회에서 예배 끝나고 집에 안 가고 남아있던 인구가 저랑 실버라인이랑 은지 그리고 한 명 더 있거든요. 성세라고 옛날부터 브이로그 보신 분들은 아실 건데 아무튼 그렇게 네 명이서 남아가지고 재밌게 많이 놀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갑자기 일본 여행도 가게 되고, 갑자기 진짜 뜬금없이 미국 갈까? 이래가지고 미국도 가고, 그때부터 저는 여행에 대한 용기를 얻었던 것 같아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비행기 타는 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제 친구가 유럽 여행을 갔다 왔다 했을 때 비행기 어떻게 타? 라고 물었던 사람입니다. <laughs> 안 해본 거에 대한 두려움이 되게 큰 스타일이에요. 워터뱅크 젤크림. 근데 유튜브는 어떻게 그렇게 얼굴을 내놓고 하는 건데 쉽게 시작을 했냐라고 물으신다면, 사람이 되게 어려워하는 영역이 있고 그게 뭐가 어려워? 라고 되게 쉽게 생각하는 분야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얼굴 내놓고 영상 찍는 게 그게 뭐가 어렵지? 라고 생각했나 봐요. 여드름이 엄청 많고 내가 막 뭐 되게 연예인처럼 예쁘게 생긴 것도 아니고 그런데도 뭐 어때? <laughs> 근데 그렇게 생각했던 이유를 지금 갑자기 생각이 드는데, 우리 아빠가 맨날 사진에 얼굴 나오면은 참 바이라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당신 얼굴 별로라고. 그러면서도 말끝마다 사진이 뭐 생긴 대로 나오는 게지 이랬어요. 그러니까 그게 저한테 좀 세뇌됐나 봐요. 아, 뭐 화면에 나오는 게 생긴 대로 나오는 거지 뭐 있나? 이런. <laughs> 그래서 그런지 저한테 되게 막 못생겼다 막 이런 댓글도 많이 달렸었거든요. 근데 그게 <laughs> 별로 아무렇지도 않았던 것 같아요. 그치 뭐 예쁘게 생기진 않았지 <laughs> 못생겼다고 생각하나 보지 뭐 막 이랬나 봐요. 호주 얘기하기로 해놓고 갑자기 왜 여기로 얘기가 샜지? 그래서 그 되게 친한 은지라는 친구하고 이번에 호주 여행을 그 친구랑 오 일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보냈고, 또 호주에서는 시드니에만 있으면 아까우니까 막 멜버른도 가고 막 골드코스트, 브리즈번까지도 막 가시는 분들 계시고 그러는데, 저희는 아무래도 일하면서 다녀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시드니에서 열흘을 다 보내는 걸로 그렇게 일정을 잡았거든요. 그래서 어쩌면 살짝 시드니에 살고 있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아, 이거 이 쿠션 제가 호주 와서 계속 쓰고 다니는데 그 전부터도 이거 계속 썼거든요. 거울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거울이 솔직히 플라스틱보다는 지문이 더 많이 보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한 번씩 닦아가면서 되게 유용하게 잘 쓴다? 선크림. 메이크업 편안하게 하려면은 아무래도 유기자차 써주면 좋죠. 실버라인이 눈 시림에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선크림 이거저거 저희도 평소에 되게 많이 써봐요. 근데 그중에서 눈 시림이 없는 두 개의 선크림을 얼마 전에 실버라인이 꼽더라고요. 그게 이 라네즈 워터뱅크 선크림하고 에스트라 비타 수분자차. 그 두 개만 눈이 안 시렵대요. 되게 쫀쫀하고 밑에 수분 물보습을 잘 해놔야, 저 되게 원래 힘없는 피부거든요. 근데 이렇게 좀 찬 듯한 쫀득한 이 느낌이 있어야만 쿠션도 오래가고 건조함도 훨씬 덜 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광고 타임입니다. 일단 제 목소리가 이런 점 여러분 다시 한번 양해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나이를 먹었나 봐요. 컨디션이 내 맘대로 안 되네. <laughs> 오늘 광고 제품은 이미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라네즈가 드디어 사용하기 너무 편안한 그런 쿠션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얘를 테스트를 포함을 해서 사용한 지는 그래도 삼 개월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미 출시된 지 삼 개월 정도 된 제품이어갖고 긍정적인 후기도 되게 많이 쌓여있거든요. 저는 이 쿠션은 누가 써도 편안하게 쓸 수 있는 쿠션이다. 이거를 가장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무엇보다 쿠션을 사용하기 편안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얘가 딱 그런 편안함을 갖고 있으면서도 후뚜마뚜 쓰기 너무 좋고 특별히 너무 건조함을 불러일으키지 않으면서 색깔도 너무 예쁘고 한국인한테 찰떡같이 들러붙는 그런 질감.
모든 것을 다 하는 그런 쿠션입니다. 네오 쿠션에 이어서 약간 둥근 네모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라네즈만의 적당한 이 오동통한 귀여움이 있는데 여기 앞에 또 거울이 붙어 있어서 한 번씩 얼굴 확인하기에 여행지에서도 너무 편하게 쓰고 있고요. 무엇보다 그냥 예쁘기만 한 게 아니고 여기 누르는 버튼이 옆에 있거든요. 여기 앞에 있지 않고 또 옆에 있으니까 되게 손이 딱딱하고 모르겠어요. 전 좋아요 이게. 음. 그리고 저는 이걸 계속 쓰고 있어가지고 이제 쓰던 조금 지저분한 퍼프지만 이 퍼프가 손등에 여기 닿는 느낌도 굉장히 중요하고 요 손가락 세 개가 들어갔을 때 텐션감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러니까 쿠션에 있어서 어쩌면은 쿠션 퍼프가 팔 할을 차지한다라고도 좀 과장되지만 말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코 옆에 넣을 때에도 너무 편안하게 들어가고 이런 데에도 또 이렇게 잘 맞아 들어가가지고 그냥 쓰다 보면 어, 이 모양은 그냥 멋부린 게 아니라 정말 실용적으로 사용자가 편하게 만들어진 그런 퍼프 모양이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형과 퍼프의 궁합을 딱 맞춰내는 브랜드가 저는 진짜 실력 있는 브랜드라고 생각하는데 라네즈 완전 실력갑니다. 색상은 일곱 가지 색상이고요. 아주 밝은 피부톤부터 건강미 넘치는 피부톤까지 다양하게 선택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라네즈가 이런 홍조 있는 한국인한테 찰떡같이 잘 맞는 그런 뉴트럴 톤을 되게 잘하잖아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거는 이십일 씨 색상인데 이십일 호에 N 색상이 없어졌어요. 기존의 네오 쿠션 이십일 엔 색상하고 지금 뮤이 쿠션의 이십일 더블유 색상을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은 제형이 달라서 완전 똑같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굉장히 비슷한 색상을 내주기 때문에, 그래서 기존에 이십일 엔을 쓰시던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이십일 더블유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십일 엔 호하고 이십일 더블유하고 비교했을 때에는 이십일 더블유가 노란기가 조금 더 빠진 색깔이에요. 그래서 이십일 엔 호수에서 노란기를 더 느꼈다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뮤이 쿠션의 이십일 더블유가 조금 더 편안하고 뉴트럴한 그런 색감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나는 약간의 핑크기를 더한 그런 색상을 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십일 씨로 쓰시면 되고요. 그래서 좀 가, 어, 가까이 오시고 쿠션 이제 발라볼게요. 그냥 어, 이게 호주 와가지고 계속 이것만 주구장창 쓰고 있어가지고 <laughs> 어쨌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좀 비몽사몽이잖아요. 애들도 있고 하다 보니 체력이 좀 반토막이 나거든요. 근데 그냥 막 편안하게 두들겨도 너무 두껍게 올라가지 않으면서 너무 얼룩지지 않으면서 그냥 이 내추럴한 게 너무 좋고, 이렇게 내추럴하다 하면은 커버력이 너무 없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또 그 정도도 아니고 얘가 쌓으면 쌓이거든요. 그러면서 이 퍼프가 너무 끈적이지도 않고 이 잔모공이 드러났을 때 사람이 조금 연령대가 올라가 보이거든요. 적당하게 모공 사이사이에도 쏙쏙 들어가고 이렇게 대충 터치해도 이 맨질함? 그러면서도 너무 인위적이지 않은 광, 햇빛이 있어갖고 조금 더 광이 더 보이기는 하는데 근데 이게 되게 질질하지 않은 광이어가지고 더 편하더라고요, 저는. 저는 이렇게 한쪽 볼을 살짝 얇게만 해주고 다시 한번 올리면은 은근 시원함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얼굴에 열감이 있어도 아 뭔가 쿠션이 되게 잘 발릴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주고 실제로도 잘 올라가고 그러면서 얘가 촉촉 쿠션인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싹 바르고 나면은 은근하게 보송함이 있어요. 근데 그게 저 광채 쿠션 너무 좋아하잖아요. 이런 광채파 사람들이 부담스러워하는 그 정도 보송함 아니고 그냥 매끈하게 정돈이 잘 된다 정도의 보송함. 그래서 나는 여기다 조금 더 뽀송함을 원해 하면은 파우더를 얹었을 때에도 두꺼워진다든지 그런 질감 아니어서 파우더 올리기에도 좋고, 무엇보다 이 퍼프가 너무 두껍지 않고 밀착이 되게 잘 되는 그런 느낌이라 내 손을 컨트롤을 되게 잘하는 사람처럼 좀 얘가 도와줘요. 얘가 무슨 로버트는 아니지만 손에 잘 붙는 느낌을 내도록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코 모공. 저는 코 모공은 브러쉬로 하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근데 얘는 그래도 이렇게 퍼프로 해도 얼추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급할 때는 굳이 막 브러쉬 안 쓰기도 해요. 약간 밀어 넣어주는 느낌으로. 근데 이거는 제가 광고 제품이지만 그래도 사용법에 있어서 여러분들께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밀어 넣으면 무조건 안 뜨고 다 됩니다는 세상에 없어요. 그날그날 피부 컨디션이 너무 다르잖아요. 이 코에 잘 올라가지는 현상을 보면서 이렇게 퍼프로 밀어 넣다가 어, 오늘은 뭔가 조금 밀리려고 하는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든다면은 얼른 그냥 도구를 바꿔가지고 다르게 터치를 해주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피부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그렇게 해줄 필요도 있지만 제가 써본 중에는 진짜 모공에도 편안하게 코 옆에도 되게 잘 들어간다. 진짜 이렇게 브러쉬로 긁어보면은 이 질감 자체도 너무 잘 만들었다는 거를 오히려 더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저도 여기 코에 큰 모공이 하나 있거든요. 음, 그거 진짜 매끈해. 계속 건드리다 보면은 뭉치고 뜨고 막 그런 제형들이 있거든요. 네, 얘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바르고 보면은 약간 보송한 마무리감이 있다고 하니 악건성이신 분들은 어, 너무 그러면 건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무조건 매트하게 커버가 잘 된다고 해서 저는 피부가 좋아 보이는 그런 얼굴이 아니거든요. 홍조를 좀 잘 가려주면서 잔모공들이 잘 채워졌을 때 이 적당한 광채? 그러면서도 악조건 속에서 뭐 머리카락 막 이렇게 대고 난리가 났는데도 좀 피부가 괜찮아 보이는 진짜 그런 쿠션입니다. 완전 스킨케어의 기름진 느낌 그런 건 아니지만 팔십구 퍼센트 skin caring 에센스 성분하고 워터 락 시스템을 적용시켜서 건조하지 않습니다. 진짜 속은 촉촉하면서 겉에만 살짝 보송하게 해주는 그런 쿠션이고요. 당연히 스킨케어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영향은 있긴 있습니다. 이거는 너무 당연한 거 다들 아시죠? 그래서 저 막 이렇게 잡티도 있고 트러블도 있고 엄청 깨끗한 피부는 아니지만 이렇게 얼룩덜룩하지 않게 정돈이 잘 된 모습. 다 바르면 이런 느낌입니다. 깨끗하죠? 그 다음에 이거 너무 유명하죠? 네오 파우더. 제가 여행 가방에 이거 되게 잘 가지고 다녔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광고 촬영이 있으니까 이렇게 새 거를 갖고 왔지만 사실 제 여행용 파우치에 얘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미 이렇게 퍼프가 지저분해요. <laughs> 잘 써가지고. 얘가 열면은 이렇게 칼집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은 파우더가 나오는 거 아시죠? 이거는 진짜 누구 아이디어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지? 그래서 여기 눈썹 같은데 파우더 톡톡 해주면은 아무래도 브로우가 훨씬 더 잘 그려지거든요. 그럴 때 여기 정돈 한번 해주고 광채가 너무 나는 걸 난 잡아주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 이마 가운데 여기 살짝 미간도 번질하면은 굳이 그렇게 좋을 게 없거든요. 콧등 살짝, 턱.
그냥 얘는 여행 파우치에서 나올 생각을 안 하고 있었던 저한테 되게 오래된 템입니다. 그래서 라네즈 뮤이 쿠션하고 파우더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려보았어요. 소개를 드렸을 때에는 또 그런 할인 소식, 세일 소식이 있잖아요. 십팔 일부터 네이버 강세일이 시작이 됐다고 합니다. 라네즈는 이십 일, 내일이 브랜드 데이래요. 할인부터 다양한 증정품까지 이게 되게 크게 하나 봐요. 이왕에 필요하셨던 분들은 브랜드 데이 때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라네즈의 광고 시청 감사합니다. 그 계속해서 토크를 또 이어가면서 메이크업 해볼게요. 파우더 처리를 해놓으면 확실히 브로우가 잘 그려져요. 여기 호텔이거든요? 근데 원래 호텔에 오븐 있고 막 세탁기 있고 안 그러잖아요. 근데 여기 호텔은 오븐도 있고 세탁기도 있고 진짜 무슨 에어비앤비 같아요. 호주는 다 그런가? 그리고 러닝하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제가 오고 오 일 내내 비가 왔었잖아요. 날씨가 안 좋은데도 그렇게들 뛴다? 나는 걷는 것도 힘든데 어떻게 그렇게 다들 뛰는 거야. <laughs> 이렇게 털이 없는 데를 잘 그려줘야 돼요. 아, 그리고 저 여기 오기 전에 면세에서 향수 하나 샀거든요. 여행지에서 향수를 뿌리면은 그 향이 여행지를 기억해가지고 나중에 뭐 되게 좋다 뭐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 그거를 핑계 삼아서 산 것도 있는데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원래 향수를 조금 머리 아파하거든요. 향수 초보라서 그런 것 같은데 그러고 보니 그게 가방 안에 들어있다. 루이비통이에요. 되게 좀 시원하면서 달달한 그런 향인데 제가 일단은 그 이미지를 첨부를 하겠습니다. 아이 프라이머. 이건 필수입니다. 그래가지고 <laughs> 갑자기 또 호주 토크. 왜 호주를 선택했냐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실까요? 근데 왜 호주를 선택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 <laughs> 모르겠어요. 제가 왜 그랬지? 일단은 더워서 시원한 데를 생각했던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애들 데리고 이탈리아, 스위스 갔다 왔을 때 많은 분들이 그래도 또 좋아해 주시기도 하고 그래서 어딘가를 또 가볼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유럽을 또 가자니 뭔가 그렇고 휴양지를 가자니 전 또 직업이 유튜버라 그런지 화면에 담길 것도 어쨌든 생각을 하거든요. 휴양지에서는 그냥 물놀이하고 그런 것밖에 카메라에 안 담길 것 같아갖고 그러다 보니 호주를 어떻게 떠올리게 됐던 것 같아요. 뭔가 뭐 엄청난 계기, 이유, 빡 이런 게 있다기보다는 영상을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저 진짜 지겹게 쓰는 듀티바이레드. 저 진짜 광고를 한 번 하면 너무 이걸 지겹게 써서 좀 그렇죠? 근데 좋아서 광고했고 진심이라 그렇습니다. 근데 호주가 되게 살고 싶어하는 사람들, 여행 왔다가 반하는 사람들 이런 얘기를 제가 좀 많이 들었었거든요. 오, 근데 완전 인정이에요. 제가 그래도 엄청 많이는 아니지만 이 나라 저 나라 좀 돌아다녀 봤잖아요. 다니면서 어, 좋네 막 이러긴 했어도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은 한 번도 한 적이 없거든요. 근데 호주는 어? 여기 살아도 되겠는데? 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다니까요. 아주 무서운 생각이에요. 별 의미가 있는 무서움은 그건 아니고요. 내가 그런 생각을 하다니. 전 집순이라서 참 집을 좋아하는 사람이지만 여행이라는 거는 어쨌든 나왔을 때 생각할 수 있는 게 좀 더 넓어지고 달라지고 또 다른 나를 발견하게 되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물론 또 고생스러운 것도 있죠. 사실 이렇게 화면에서 봤을 때는 되게 여행이라는 게 좋아 보이잖아요. 저도 다른 사람들이 여행 갔다 온 사진이나 영상 봐도 되게 좋아 보인다는 생각이 드니까 되게 좋아 보이지만 어쨌든 그 속에 또 고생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몸살 감기 걸리고, 근데 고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 역시 인간은 경험을 해야 좀 성장하고 그런 게 있는 것 같다. 사람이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다 이런 생각을 막 하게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혼자서 대중교통을 지하철 탄 게 고등학교 이 학년 때인가? 그렇고요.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동생이랑 버스 탔다가 거꾸로 타가지고 합정동까지 가가지고 온 집안이 발칵 뒤집어졌었고, 그만큼 그냥 엄마, 집, 학교, 교회 이렇게만 살았거든요. 근데 그랬던 제가 이렇게 해외를 다니면서 영상을 찍고 뭐 여행도 하고 이럴 줄은 진짜 몰랐어요. 근데 이거는 그냥 진짜 실버라인 때문이거든요. 내가 이런 사람을 만날 줄이야. <laughs> 그리고 지금 이렇게 좀 다니는 게 언제까지 지속될지는 너무 알 수 없는 거고, 뭐 솔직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지만 이 유튜버라는 직업이 굉장히 불안정하잖아요. 당장 내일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직업이기도 하고, 그래서 하고 있는 지금 이 경험이 한순간에 다 못하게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제가 어디 가서 맨날 하는 얘기가 있는데 다 물 위의 거품 같은 삶이다. <laughs> 내 삶은 물 위의 거품이다. 이런 얘기도 하거든요. 저는 실버라인하고 우리가 이 유튜버라는 거를 못하게 됐을 때 어떻게 살까? 이런 얘기 진짜 현실적으로 좀 하거든요. 이 얘기가 갑자기 왜 나왔지? <laughs> 그래서 그런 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탈리아, 스위스 다녀온 이후로 지금 호주 한 삼, 사 개월 만에 또 온 건데, 그 다음엔 또 뭐 언제 갈 수 있을지 뭐 그런 거는 진짜 전혀 계획도 없고 알 수도 없고요. 지금 강빈이가 다섯 살 유치원 다니고 있고 나음이가 이제 돌. 지금 아니면은 학교 가가지고 막 이렇게 다니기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물론 방학 때도 갈 수 있지만 유치원은 학기 중에라도 빠져도 뭔가 좀 타격이 없는? 근데 학교는 그래도 나름 공부 진도도 있고 막 이렇게까지 빠지기는 어렵지 않아요? 제가 너무 옛날 사람인가요? 그래서 오히려 갈 수 있을 때 어쨌든 가는 게 맞지 않나. 그래서 좀 다녀보는 거고요. 뭐 얼마 전에 또 안동 다녀왔는데 안동이 사실 산불 때문에 또 여러모로 어려움이 있었잖아요. 근데 작게나마 저와 여러분들 사이에서는 또 안동의 어떤 활기가 된 것 같아가지고 그런 면에서도 조금은 의미가 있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도 살짝은 해보고, 그리고 아이스크림이 너무 맛있잖아요. 아차가 다녀오신 분들. <laughs> 그래서 또 그런 면에서 국내 여행도 좀 다녀보고. 근데 저는 굳이 굳이 따지자면 국내 여행이 더 재밌어요. 일단 말이 잘 통하고 차 타고 우리 한국의 그런 절경을 보고 다니는 게 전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뭐 어쨌든 일하기에도 한국이 여러모로 편하고 인터넷도 빠르고, 사실 해외에서 이렇게 영상 촬영하고 편집자님께 넘겨드리고 이런 게 엄청 시간이 걸리거든요. 아예 못 넘겨드릴 수도 있어요. 인터넷이 느려가지고. 아 그리고 또 그런 댓글들도 있어요. 애들이 기억도 못할 텐데 뭐 그렇게 다니냐. 근데 저나 실버라인이나 애들이 기억해주길 바라면서 다니는 건 아니어가지고 뭐 실버라인은 영감을 받기 위해서 다닌다라고 말을 하는데 저는 그냥 <laughs> 다녀요. 그냥 다니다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폭이 조금은 넓어지니까 그냥 그렇구나 그러고, 그리고 또 영상 찍고 다니고요. 뭐 대단한 영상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이번에는 호주를 영상에 담을 수 있겠군 이 정도의 생각을 하고 저는 그렇게 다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생방송에서 그 채팅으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 직업이 언니를 내몰았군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오, 그게 진짜 맞는 말 같아요.
그리고 유럽 다녀와서 그런 얘기도 봤던 것 같은데 여행하고 그걸로 돈도 벌고 좀 약간 좋겠다? 뭐 이런 댓글도 본 것 같거든요. 당연히 감사하고 좋죠. 그래서 저는 진짜 진심인데 주변 사람들한테도 맨날 유튜브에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거든요. 뭐 다른 직업이 있더라도 부수익으로도 그렇게 수입을 낼 수도 있지만 나의 과거가 기록이 남는 것도 또 의미가 있는 것 같고 진짜 추천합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고 시작하기 어렵지 않고 요즘은 핸드폰도 너무 잘 돼 있고 저 여기 호주 와가지고 카메라 쓰는 거는요, 고프로 제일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캐논 오디션 캠, 그거는 그냥 밤에만. 왜냐면 고프로가 어쨌든 어두울 때는 너무 시커멓게 나오거든요. 액션 캠이라서. 그래서 밤에만 캐논 브이 텐 쓰고요. 그러고는 핸드폰 진짜 많이 써요. 고프로 육십 퍼센트, 실버라인이랑 같이 핸드폰 삼십 퍼센트, 브이 텐 십 퍼센트, 호주에서는 그렇게 쓴 것 같아요. 손가락에 이렇게 고프로 이렇게 껴가지고 유모차 잡고 막 다니고 그래서 앵글이 막 호구마 앵글이고 그렇긴 하거든요. 혹시 이제 뭐 여행하시면서 나도 유튜브 해볼까? 라는 그런 생각을 하신다면 그냥 여행지에서 계속 찍으면 돼요. 계속. 아, 이런 순간에도 찍어야 돼? 할 때도 계속. 그러면 이제 편집할 때 보면은 찍힌 장면이 뭐가 많습니다. 근데 어, 지금 이렇게 비도 오고 너무 힘든데 지금 어떻게 찍어? 이러면은 이제 장면이 없어요. 계속 계속 모든 순간에 찍으면 됩니다. 펄을 나스거든요. 근데 얘가 생각보다 너무 골드골드해요. 근데 시드니에서 그냥 계속 밥 사 먹고 아이스크림 사 먹고 커피 먹고 그러는데 커피가 좀 전체적으로 마일드하고요. 먹기 되게 편안하고 저 유당불내가 있어갖고 라떼를 못 먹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숙소 들어오기 직전에는 라떼 한 잔 마시기는 했어요. 호주가 좀 이민자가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민자의 음식들이 너무 맛있어요. 중식 뭐 이런 거, 말레이시아 음식. 제가 한식은 아직 안 먹어봤는데 한식도 맛있다고 그러고 저 이것도 <laughs> 광고하고 아직도 쓰고 있어. 브이디엘은 제가 아직도 쓰고 있는 걸 모를 수 있어요. 아니 여러분들 이제 코덕이신 분들 막 사서 모으고 그러기도 하지만 이렇게 블러셔 같은 거 하나 잘 사놓으면 진짜 평생 쓴다니까요. 그리고 해외에서는 좀 더 욕심내줘도 괜찮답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서 뭐 이렇게 한들 뭐 그렇게 티도 안 나잖아요. 막 세게 올려줘야지. 그리고 단종템이라서 너무 죄송한데 이게 또 여행 파우치에 있어갖고 오랜만에 썼거든요. 너무 예뻐. 톰포드, 누바이. 이거 왜 단종된 거지? 나만 좋아했나 봐. 이게 막 지속력이 있고 그런 건 아닌데 표현력이 너무 예뻐. 그리고 제가 요즘 쓰는 립에도 소개해드렸던 건데 돌체비타. 사실 톤 차이가 그렇게 있진 않은데 이것도 되게 예뻐요. 톰포드 저게 없으니까 그런 비슷한 느낌으로는 돌체비타 괜찮아요. 액세서리를 또 뭐 여기 목걸이가 있으면 저는 또 지렁지렁해 보여서 조그마한 귀걸이 하나만 하고 올게요. 이 정도? 완전 조그마한 귀걸이 해가지고 저는 액세서리가 쬐끔해야지 뭐가 주렁주렁 있으면은 되게 지저분해 보여가지고 머리는 그냥 매직하면서 끝에 약간만 C컬 해가지고 이렇게 좀 꼬불탕꼬불탕 합니다. 다시 머리를 자를까 싶기도 하고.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저 이제 외출을 할 건데 호주 호텔에서 하는 호텔메이트, 호텔에서 메이크업하는 트루였습니다. 아, 목소리가 좀 별로여가지고 다시 한번 양해 말씀을 구하면서 오늘 라네즈에 또 광고가 포함이 되어 있었는데 제품 진짜 편안하게 쓰기에 너무 괜찮으니까 할인율 좋고 할 때 여러분들도 한번 경험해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또 나가서 호주의 이모저모를 화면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엔딩 멘트하고 마칩니다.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